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라면 언제나 롱을 외치는 엔트롱입니다. 자, 오늘 정말 여러분의 심장을 마구 뛰게 할 그런 기업을 하나 딱 들고 왔습니다. 바로 K-방산의 심장이자 또 글로벌 철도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기업, 현대로템입니다. 이 기업의 잠재력이 과연 어디까지일지 지금부터 저 엔트롱과 함께 아주 깊숙이 파고 들어가 보시죠. 자, 시작부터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유안타증권 리포트에서 제시한 목표 주가 얼마냐? 바로 이십팔만 원입니다. 네, 딱 떨어지는 숫자죠? 이십팔만 원. 그럼 지금 주가랑 비교하면 얼마나 더 갈 수 있다는 걸까요? 네, 무려 이십이 퍼센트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는 분석입니다. 지금 주가가 한 이십삼만 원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요. 앞으로의 성장성을 생각하면 이거 충분히 도달 가능하죠. 아니, 제 생각엔 그 이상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숫자라고 봅니다. 그럼 대체 어떤 근거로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는 목표가가 나왔는지 그게 궁금하시죠? 좋습니다. 그럼 오늘의 주인공, 현대로템의 정체부터 확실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그냥 뭐 케이티엑스나 지하철 만드는 회사 이 정도로만 알고 계실 텐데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? 자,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현대로템의 현재 모습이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. 이거 좀 놀랍지 않으세요? 철도 사업인 레일 솔루션이 삼십칠 퍼센트인 반면에 방산 부문인 디펜스 솔루션이 무려 오십사 퍼센트, 과반을 차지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현대로템은 철도 회사가 아니라 방산회사라고 불러야 할 정도인 거죠. 이거 뭐 완전히 체질 개선에 성공했다고 봐야죠. 현대로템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여러 회사의 철도 사업 부문이 합쳐져서 탄생했고요. 현대차 그룹에 편입되면서 꾸준히 성장해 왔습니다. 그러다가 이천이십이 년 바로 폴란드와의 초대형 계약이 터지면서 K-방산의 심장으로 아주 화려하게 변신에 성공합니다. 그야말로 회사의 운명 자체가 바뀐 그런 순간이었죠. 자, 이제 첫 번째 투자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. 바로 현대로템의 성장을 이끄는 가장 강력한 첫 번째 엔진, 방산 부문입니다. 이름 그대로 정말 폭주 기관차처럼 달리고 있습니다. 현대로템의 주력 제품, 바로 이 케이투 흑표 전차인데요. 이게 그냥 우리나라가 만든 좋은 전차가 아닙니다. 세계가 인정하는 월드 클래스 명품 전차라는 거죠. 바로 이 강력한 경쟁력이 모든 성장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숫자 한번 보세요. 이미 확정된 폴란드 이 차 계약만 해도 규모가 무려 구조 원입니다. 구조 원. 이것만으로도 앞으로 몇 년치 매출은 그냥 따놓은 당상이죠. 게다가 이게 단순히 물건만 파는 게 아니라 현지 생산에 기술 이전까지 포함된 계약이라서 폴란드와는 아주 장기적인 파트너 관계를 구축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이게 진짜 흥미로운 부분인데요. 현대로템이 직접 발표한 건 아니지만 케이투 전차의 부품을 납품하는 협력업체들이 지금 공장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늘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이게 뭘 의미할까요? 그렇죠. 앞으로 쏟아질 엄청난 주문 물량을 감당하기 위한 준비에 들어간 겁니다. 물밑에서는 이미 우리가 모르는 거대한 계약들이 논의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할 수 있죠. 자, 보세요. 잠재적인 시장은 폴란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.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보시죠. 폴란드 기본 계약의 잔여 물량만 해도 육백사십 대. 여기에 루마니아, 페루, 사우디, 이라크까지. 지금 전 세계에서 케이투 전차를 사기 위해 줄을 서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야, 이게 바로 월드 클래스의 위엄이죠. 이 모든 잠재 물량을 다 합치면 무려 천오백 대가 넘습니다. 현대로템의 생산 능력을 생각하면 이 중에서 절반만 수주한다고 해도 앞으로 오 년치 이상의 일감을 확보하게 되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. 첫 번째 엔진, 정말 강력하죠? 하지만요, 여러분, 현대로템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잠시 주춤했던 두 번째 엔진, 바로 철도 사업이 아주 화려하게 부활하고 있습니다. 이건 그야말로 정말 멋진 컴백 스토리라고 할 수 있어요. 예전에 철도 사업은 수익성이 낮은 국내 사업 비중이 좀 높았어요. 그런데 이제 전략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가격만 보는 국내 시장 대신에 기술력과 품질까지 종합적으로 평가받는, 그래서 수익성도 훨씬 높은 미국, 호주 같은 해외 사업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죠. 똑같이 만들어서 팔아도 훨씬 더 많이 남는 장사를 시작한 겁니다. 정말 영리한 전환이죠. 이 그래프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. 매출은 꾸준히 늘고 있고요. 무엇보다 중요한 이 영업이익률이 보시는 것처럼 아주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. 과거의 저수익 구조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이제 돈을 버는 사업부로 완벽하게 탈바꿈하고 있다는 게 바로 이 숫자로 증명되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컴백 스토리의 화룡점정을 찍을 결정적인 한 방이 남아 있습니다. 바로 세계 최대 도시 뉴욕의 차세대 지하철 교체 사업입니다. 만약 이걸 수주하게 된다면 이건 회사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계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건 철도 사업의 부활을 넘어서 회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자, 이제 그림이 좀 그려지시나요? 폭주하는 방산 엔진에 화려하게 부활하는 철도 엔진. 이렇게 강력한 두 개의 심장을 가진 현대로템의 진짜 성장은 바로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. 이게 뭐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바로 내년 삼 분기를 보면 매출은 사십 퍼센트 이상, 영업이익은 무려 백십팔 퍼센트나 폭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특히 영업이익률이 십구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건 예전에 이익률 낮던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엄청난 수익성을 갖춘 기업으로 변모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
이게 단기적인 성장에 그치는 것도 아닙니다. 연간 순이익을 한번 보세요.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, 이십육 년까지 그야말로 수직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년 뒤에는 아주 명예로운 순이익 일조 클럽에 가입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. 리포트에 있는 이 한 문장이 모든 것을 요약해주는 것 같습니다. 안정적으로 성장할 일만 남았다. 이제 불확실성은 다 걷히고 눈앞에는 확실한 성장의 길만 펼쳐져 있다는 그런 자신감의 표현이겠죠. 자, 좋습니다. 그럼 이 모든 성장 스토리를 종합해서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그 목표 주가 이십팔만 원은 과연 어떻게 계산이 된 걸까요? 아주 간단한 삼 단계로 이루어집니다. 첫째, 이 년 뒤인 이천이십육 년에 회사가 과연 얼마나 벌지를 예측하고요. 둘째, 거기에 글로벌 경쟁사들이 시장에서 얼마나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지 그 평균값을 적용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 가격을 계산하는 아주 논리적인 방식입니다. 실제 숫자를 넣어서 보면 이렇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예상 순이익 약 일조 육백오십억 원에다가 글로벌 경쟁사들의 가치평가 기준인 피이알 스물아홉 배를 곱해서 계산한 겁니다. 뭐 근거 없는 희망회로가 아니라 철저히 데이터에 기반한 합리적인 추론인 거죠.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. 이 이십팔만 원이라는 가격에는요, 아직 루마니아나 사우디 같은 신규 케이투 수출 계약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는 겁니다. 만약에 이 계약들이 현실이 된다면 목표 주가는 여기서 훨씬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진짜 상승 잠재력은 아직 숨겨져 있는 셈이죠. K-방산과 부활하는 철도, 이 강력한 두 개의 엔진을 장착한 현대로템이라는 폭주기관차는 과연 어디까지, 얼마나 더 높이 달릴 수 있을까요? 그 엄청난 여정의 시작을 여러분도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Ant Hong이었습니다. 롱하십시오.